조셉은 보통 핸드폰으로 자판을 치실 때 어떤 손가락으로 치시나요?
자판이라는 단어가 너무 old <laughs> Z세대.
죄송합니다. 돌아가죠. <laughs> 여기 그러면 둘 다 그냥 M으로 가요.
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리버스 멘토링입니다.
네, 이제 기업들이 많이 도입하고 있죠.
리버스 멘토링은 뭔가요? <laughs>
<laughs> 뭐 단어에 보통 답이 있죠. 그죠? 기존에는 선배들이나 임원분들이 주니어들을 멘토링 해줬다면 그걸 이제 거꾸로 뒤집어서 주니어들이 시니어들을 멘토링하는,
조셉은 핸드폰 키패드 조작하실 때 어떤 손가락을 사용하시나요?
엄지 두 개로 쓰는 것 같은데.
요즘 Z세대들은 왼손 엄지랑 오른손 검지를 사용한대요. 이렇게 두 개 쓰는데 이렇게 하는 게 더 빨라요.
저한테 리버스 멘토링을 해주신 거죠?
그런 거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리버스 멘토링은 도입하면 어떤 효과나 장점이 있을까요?
경직된 조직 문화를 좀 완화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죠. 이런 자리가 의무적으로 있으면 시니어들은 듣는 훈련을 하게 되고 주니어들은 또 열심히 자기 의견을 말하는 훈련이 자연스럽게 되니까 아무래도 디지털 관련된 거는 Z세대 분들보다는 앞서가긴 좀 어렵잖아요. 디지털 관련된 어떤 트렌드나 서비스나 상품에 적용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죠.
Z세대가 더 잘 아는 새로운 트렌드를 가르쳐주는 거잖아요. 멘토링 하는 입장에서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리버스 멘토링은 어떤 직무가 도입하면 좋을까요?
트렌드가 그렇게 간다고 해서 무조건 내 조직에 도입한다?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Z세대에 민감한 어떤 서비스, 상품들은 도입하면 효과를 볼 수 있겠죠. 뷰티나 패션, 트렌드가 엄청 금박하게 바뀌고 소비하는 소비층들이 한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좀 젊은 감각이 필요한 그런 사업이나 직무에 쓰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내 서비스와 우리 조직 문화에 맞는 건지를 보시고 도입하실 필요가 꼭 있어요.
그러면 리버스 멘토링을 실제로 도입해서 잘 된 사례 같은 게 있나요?
구찌에서 젊은 직원들로 구성된 그림자 위원회라는 걸 만들었어요. 젊은 층을 잡아야 하고 지속적으로 30, 40년을 구찌를 써줘야 회사가 또 오래 갈 수 있으니까 CEO가 그 그림자 위원회를 따로 만나서 오늘 이런 아젠다를 가지고 회의를 하고 얘기를 하고 우리 상품 개발을 하려고 하는데 위원들 생각은 어떠세요? 라고 묻는.
지금 MZ세대들은 동물 보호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서 모피 이런 거를 되게 부정적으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림자 위원회에서 얘기가 나와서 모피를 안 쓰는 걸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구찌가 굉장히 제품이 개선되고 젊어졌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CJ나 KB나 LG 이런 데서 리버스 멘토링을 하고 있죠. 이게 사실 한국 기업 문화에서 되게 쉽지 않은 얘기예요. 기존의 틀과는 좀 다른 접근이니까 그래서 점차 더 많이 시도하고 그걸 더 내부에서 확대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우리 회사에 도입할 때 리버스 멘토링의 핵심이라고 할 만한 게 있을까요?
고객의 소리를 듣기 위함, 그리고 고객의 페인 포인트를 명확하게 파악하기 위한 게 일단 첫 번째예요. Z세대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는 것이 핵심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구찌처럼 위원회도 정식으로 조직하고 권한도 명확하게 주고 R&R을 명확하게 주면서 해야지, 막상 얘기는 다 들어놓고 알았어, 니들 얘기 알았으니까 우린 또 우리대로 할게, 이건 뭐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이벤트성이 되지 않도록 애초에 처음에 설계를 잘 해야죠. 근데 그 리버스 멘토링을 하면 Z세대 분들은 그게 불편하진 않아요? 갑자기 회사 입사했는데 경영진회의에 들어와라.
안 부담스럽다고 하면 거짓말인데 요즘 Z세대들, 젊은 사원들은 의견이나 아이디어를 좀 자유롭게 표현하는 걸 원하거든요. 좀, 네.
동기와 의미 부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업들이 많이 시도하는 것 같아요. M세대만 해도 당연히 이제 선배가 나보다 낫다는 기본 전제가 학습되어 있으니까. 근데 확실히 Z세대들은 의견을 적극적으로 냈을 때 반영이 되고 투영이 되고 그런 거에 어떤 일의 의미를 찾으시는 것 같아요.